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마이클 세일러가 또 비트코인을 사들이면서 비트코인 전략 가속을 시켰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이더리움이 사상 첫 4,900달러를 돌파하면서 5,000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폭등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 불장이 찾아왔기에 이 마이클 세일러도 비트코인을 사들이면서 추가적으로 사들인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고래들이 좋아하는 알트코인 알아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봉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고래들이 좋아하는 알트코인 알아볼 건데요. 지금 이더리움이 신고가를 또 경신하면서 엄청난 랠리를 펼치고 있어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봉 차트로 정배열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직전 캔들이 이 5일 이동평균선을 지켜주면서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급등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이더리움 1000만원, 2000만원 쉽게 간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이더리움 고래들이나 비트코인 고래들이 주목하고 있는 알트코인이 있어요. 그 알트코인은 바로 여러분들 스택스입니다. 이 스택스 같은 경우는 마이클 세일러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고래들이 정말 좋아하는 알트코인인데요. 그럼 왜 비트코인 고래들이 이 스택스를 좋아하냐 좀 함께 알아보시면은 이 스택스 코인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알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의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비트코인 레이어 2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디지털 자산, 디지털 금으로 각광을 받고 있지만 이 비트코인에 이더리움의 기능을 더해주는 게 바로 스택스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상상이 되시나요? 비트코인의 기술적인 부분도 더해진다는 게. 그러면 정말 비트코인의 힘이 막강해질 겁니다. 지금은 단순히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 자산 hedging용이에요. 하지만 비트코인의 기능이 생긴다면은 이더리움의 역할까지 비트코인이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거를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스택스코인입니다. 그래서 많은 비트코인 고래들이 이 스택스코인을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이 스택스코인을 무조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비트코인을 스택스코인에 DeFi를 맡기면은 비트코인 이자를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고래들이 스택스 생태계를 이용해서 적금이 드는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도 가만히 갖고 있는 것보다 비트코인으로 부수적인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많은 고래들이 좋아하는 알트코인이 스택스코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스택스코인 도대체 어디서 사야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스택스코인 한때 각광을 받고 지금 마이너스 83% 조정용 가격이에요. 완전 저평가가 됐고 지금 가격에서는 중장기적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웃으면서 매수하시면 되는 가격이고요. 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이 스택스코인 아직 가격 상승 시작도 안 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오히려 쌍바닥을 다졌는데 이 쌍바닥 가격이 내려가지만 RSI 차트도 올라가요. OBV 차트도 올라가죠. 전형적인 상승 divergence 구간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눌림목 구간에서 잘만 공략한다면은 스택스코인으로 정말 드라마틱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월가 고래들이 이 스택스코인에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가지고 OBV 차트가 가격이 쭉 조정이 나오지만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 OBV 지표는 on balance volume이라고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은 내려가지만 매집하고 있다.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부터 가격을 폭등시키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 스택스코인 지금 좀 공략하시면 좋겠다 해가지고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만약에 스택스코인의 추가적인 정보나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고 또 기관들은 스택스코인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복남이가 무료 공부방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모든 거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아무래도 비밀 정보들을 못 알려드리는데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은 010-3226-4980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100% 무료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복남이 무료 텔레그램 방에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올 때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문자를 통해서 필터링해서 이상한 사람들 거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커뮤니티를 운영하기 위해서요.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고 있는 만큼 꼭 빨리 오셔가지고 큰 수익 챙기고 다같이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복남이도 이번 불장에서 정말 100억 이상 벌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불장은 역대급 불장이 나올 거기 때문에 모두가 100억 단위 충분히 노력만 하면 벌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자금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소액 투자여도 복리로 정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게 이 코인 시장이에요. 그 누구보다 코인 시장을 잘 이해하고 큰 수익을 내봤기 때문에 이 부분 자신 있고요. 함께 준비만 하신다면은 만족스러운 수익 챙길 거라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무료 공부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남이었습니다.